이제 주기라고 하는 개념과 주기라고 하는 개념과 족이라고 하는 개념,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내가 뭐 가로줄이라는 말을 쓰기가 좀 부끄부끄해서 주기라고 얘기할 것이고요. 세로줄이라고 말을 하기가 부끄부끄하여 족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라는 겁니다. 그러면 가로줄과 세로줄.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도 보게 되면 이런 거지. 달력을 보면은 몇째 주예요 라는 말은 몇 번째 줄이 있다는 뜻이고 몇 무슨 요일이에요 라면 세로줄을 얘기하는 거죠. 마찬가지 가로줄 세로줄이라는 말을 안 쓰고 몇째 주예요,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말하면 셋째 주, 지금이 지금이 몇 몇째 주지? 첫째 주죠. 첫째 주에 토요일이지. 그러면 달력의 포지션의 위치 좌표가 나올 거 아니야. 마찬가지로 가로줄을 우리는 뭐라고 주기라고 바꾼 거고 세로줄을 족이라고 바꿔준 겁니다. 여기서 그러면 기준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왜 가로줄로 했고 왜 세로줄로 했느냐? 간단합니다. 얘 같은 경우는 같은 껍질, 같은 껍질, 같은 껍질이면 같은 주기로 잡아요. 다시 말해서 이 주기는 껍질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이 example 이 주기야, 이 주기야 라는 말의 뜻은 아, 껍질 수가 몇 개야? 두 개야 라는 뜻이고 여기선 주양자 수가 이예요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껍질 수가 곧 무엇이 가로줄을 결정하고 그걸 주기다. 그래서 같은 껍질에 있어 같은 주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주기, 삼 주기 뭐 이런 말이 나왔다. 아, 두 번째 껍질, 세 번째 껍질, N 두 번째, N 세 번째를 얘기하는 거군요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세로줄은 누구로 결정하느냐? 바로 얘는 원자가 전자의 수로 결정합니다. 그래서 십의 자리를 빼고 여기서 일 족 있고 이 족 있고 삼 족부터 십이 족이 있는데 얘를 살짝 묶어 빼버리고요. 십삼, 십사 이렇게 진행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일의 자릿수가 곧 원자가 전자수다라고 보시면 돼요. 다시 일의 자릿수가 원자가 전자의 수를 말해요. 일의 자리, 아, 전자수가 여기서 이렇게 되면 원자가 전자는 얘가 몇 개 있다? 한 개 있고요, 두 개 있고요, 일의 자리니까 세 개 있고요, 네 개 있고요 라고 하시면 된다고요. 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이제를 확인할 수 있는 건 몇 주기 몇 족, 몇 주기 몇 족 원소다 라는 말만 알면 아, 껍질이 몇 개를 갖고 있고 원자가 전자수가 몇 개구나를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원자가 전자수를 내가 알았다면 이 수를 안다는 말의 뜻은 다시 말하면 무엇을 알 수 있다? 화학적 성질을 알 수 있다고요. 이렇게 껍질수를 안다라는 것은 그의 물리적, 물리적 성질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야기는 끝난 거야. 얘가 어떤 원소야. 그럼 원소래. 그럼 그걸로 끝나면 안 되지. 걔가 뭐 어떤 성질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주기율표를 다 정리해서 좌표인 족과 주기라는 개념을 딱 나오면 얘의 물리적 성질과 화학적 성질이 다 나와. 그러면 그 중에 조금 더 중요한 요거. 이걸 알면 화학 반응을 알아낼 수가, 그 화학적 성질이 어떤지, 얘가 전자를 잃어버리는 성질인 건지 전자를 얻는 성질인 건지, 얻더라도 몇 개의 전자를 얻는 아이인지 몇 개의 전자를 잃는지를 안다라면, 어, 너희는 잃어버린 애들이네? 그럼 잃어버린 애들끼리 결합해 뭐야? 금속 결합이 돼. 어, 너희들은 얻는 쪽의 아이들이네? 몇 쪽을 얻어? 너 두 개 얻어? 나 하나밖에 못 얻는데. 그럼 내가 두 명 있으면 되겠네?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야. 공유 결합이 되는 거고, 넌 잃어? 넌 얻어? 오케이, 너희들끼리 결합해. 뭐야? 이온 결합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. 이게 세 번째에 대한 이야기인 거야. 이것만 잡히면, 제대로 잡히면 흐름을 탈 수 있어. 내가 바다에서 보트를 타고 싶어. 그럼 일단 보드를 먼저 잘 타야 될 거 아니야. 타는 방법을 알아야 바다에 가서 탈 거 아니니. 타는 방법이야. 보는 방법이야 되는 거지. 바로 <clears throat> 반응성을 유추할 수 있다는 거야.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.